요리하는 알몸 에이프런 웅이.
아이씨.
꼭 너와 했었어. 미안해.
이러시는 이유가 진짜 있잖아요.
아유, 순수하게 그냥 웃겨보려고 한 겁니다.
이게 다들 체력도 체력이니까 이번 거는 일반으로 한번 그릴게요. 아니 여기서 나한테 커미션을 부탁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여러분들. 일단은 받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엔피씨를 그려주면 됩니다. 뭐든지 됩니다. 주인공 트레이너만 아니면 되니까 여러분들의 솜씨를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 제 주제부터 볼게요. 제 주제는요, 커미션.
자전거 바지 입고 상당킹 날리는 채도.
커미션 받아버려가지고 그대로 해버렸고요. 이걸 보고 코볼트티기님은 자전거 바지를 입었네. 색을 제대로 못 넣어서 아쉽다. 이걸 보고 후리다님이
설명 못한 거지, 저는.
아이자 포즈 하는 채도.
그렇게 보일 수 있겠네요. 이걸 보고 군침이 싹 도는 캥거루님이 와!
와.
제대로 나왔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걸 보고 찬수님이 레고월드 자세는 뭐지?
레그 홀드 자세 채도.
이걸 보고 주점란님이 와! 되게 잘 그리셨다. 이걸 보고 팔십육 세 이봉구 할아버지의 환상의 똥꼬쇼.
일자다리 찍기 채도.
태도로 다 통일되고 있는 것 같죠? 큐식님이 <laughs> 간단하지. 이걸 보고 난작가님이
일자다리 챌린지 하는 채도.
이걸 보고 아이님이 잘했습니다. 급하게 한 것 치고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걸 보고 크리스다이오님이
이자 포즈 채도장 하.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 코볼트티기님의 주제입니다.
로자 미네쉬 과 과연 사십 세.
이거 보고 캥거루님이 나는 사십 대라고 라고 아이님이
자연이 나세.
포켓몬 최고 유부녀.
어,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걸 보고 후리다님이 표현을 하셨네요. 이걸 보고 봉구님이 분명히 나는 건전한 걸로 생각했는데 왜 자꾸 이쪽으로 가냐?
로자민의 겨드랑이.
야, 진짜 수상하다 수상해. 이거 보고 주전러님이
이응아 그 연노랑 머리에 흰의 거신 누나 겨드랑이 열 미친 존니은
<laughs> 진정하세요. 다음 주에는 봉구님입니다.
늑대구리로 상대하는 난천.
이걸 보고 주점러님이 요! 어우, 이거 저장 좀 할게요. 너무 멋있는데?
천 대충 바니걸.
이거 자기 욕망을 보고 싶었나봐요. 이걸 보고 난 작가님이 놀랍게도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바니걸이 됐군요. 이걸 보고 제가요,
바니걸 난천 한카리아스.
결국 난천이 나왔다는 건 여러분들이 기대감을 충족시킬 만한 그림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야, 이게 난천이지. 이걸 보고 코볼트 티기님이,
리얼 카카.
바니걸 난천.
아이님이, 야, 이거는 예 좋네요. 바니걸 같진 않아요.
한 번만 팔아보자.
<laughs> 아쉽네요. 시간이 부족해서. 이걸 보고 프리다님이
황카리아스 들고 치토리카 든 상대 양악해놓고 피백인 중인 난천.
쓰레기로 만들었어요 챔피언을. 크리스타요님이 야, 다들 솔직해서 보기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님의 주제입니다.
요리하는 알몸 에이프런 웅이.
아이씨.
꼭 너가 했었어. 미안해.
이러시는 이유가 진짜 있잖아요.
아유, 순수하게 그냥 웃겨보려고 한 겁니다.
이게 <laughs>
쉽게.
와, 저 나긋한 얼굴 봐.
어... 와, 근데 몇 대 칠까? 저 정도 몸이면?
웅이, 지우야. 일어났어? 앞치마. 어울려?
아, 제발. 아, 이거 왜 이래, 나레이션. 이거 뭐 봉구님이 <laughs> 어, 늘 밥을 해줬지.
공부야, 잘했다.
음, 이걸 보고 큐식님이
알몸 에이프런 웅이.
왜 이런 건 다 통일하죠? 밥을 해주마.
지우의 반찬을 노리는 웅이.
<laughs> 왜 노리는데? 아니 이게 뭐, 어, 이걸 보고 코볼트 튀기님이,
지우의 빨간 책을 훔쳐가는 웅이.
이걸 보고 난작가님이 <laughs> 슬리피한 채도 깨알 같네요. 깨알 같네. 모리다님이
채도 십구 금 동인지를 보는 아저씨.
이렇게 됐습니다.
아저씨가 됐어.
아저씨 분명히 알몸 에이프런 웅이에서 야한 책을 보는 웅이가 돼버렸습니다. 이번 주제는요, 포켓몬 주인공들입니다. 포켓몬스터 관련된 주인공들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제는요,
포켓몬 레전드 레드.
아무래도 다른 분들이 여자 주인공을 많이 할 것 같아서 레드를 했고요. 이걸 보고 찬수님은 야, 거의 픽시브레드 아니냐 이거? 캥거루님이
리자몽과 간지나는 레드.
이거 보고 난작가님이 야, 너무 멋있게 했는데? 이걸 보고 주점런님이,
은빛산에서의 레드.
이걸 보고 후리다님이 야, 어, 멋있는데? 아, 너무 멋있는데? 이걸 보고 봉구님이,
레드와 골드의 맞다이.
이걸 보고 아이님이 야! 나 이거 짤에서 본 것 같은데? 와, 지린다. 이걸 보고 코볼트티기님이, 골드의 주인공은 심양이죠.
심양 버서스 레드.
이걸 보고 큐식님이 <laughs>
네, 저럴 줄 알았어.
포켓몬 대신 트레이너가 싸우는데? 이걸 보고 크리데이스님이
근육질의 심양과 레드가 몸을 부딪힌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괜찮네요. 다음 보도록 하죠. 큐식님의 주제는
스타킹명이, 뿔 이화의 여주인공, 스타킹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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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킹명이.
얼마나 쌓여있는 거야. 진정 좀 하세요.
나도 이런 거 그리고 싶었다고.
자, 이걸 보고 주점러님이 그린 명의는 야!
와, 좋다.
저장. 너무 잘 그리셔가지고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걸 보고 제가
스타킹 오리 나간 명의.
이렇게 해버렸어요. 세심한 표현이 있어가지고요. 이걸 보고 찬수님이 야! 잘 봤습니다.
나도 이런 거.
이걸 보고 아이님이
아, 저 명의를,
누군진 모르겠는데 일단 스타킹이 정말 지우.
<laughs> 급하셨군요.
네, 명의라는 줄 몰랐어.
근데 이걸 보고 크리그리스데스요님이 와! 봄이다! 아, 봄이 너무 이쁘네요. 이걸 보고 캥거루님이,
스타킹을 신은 봄이.
이걸 보고 후리다님이 야, 생각보다 잘 절제하셨다. 절제 잘하셨네요. 이걸 보고 난 작가님이
보미 눈나 발로 밟아줘 오야.
<laughs> 자기 속마음 내비치고 계시네요. 코볼트 튀김님이 야, 딱 표정으로 드러나네. 이걸 보고 봉구님이 처음 시작은 정말 대박으로 나왔거든요.
경멸하는 보미.
결국 이 쓰레기를 보는 <laughs> 눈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죠. 코볼트 튀김님의 주제는
은빛산에서 기다리고 있는 할아버지 레드.
이걸 보고 아이님이 우와 잠깐만!
와, 느낌 좋은데? 오박사 계승했네.
큐식님이 이걸 보고 주점러님이 야, 이 버전이 울트라 썬문에 나오는 그 레드죠.
은빛산 레드.
이걸 보고 후리다님이 젊은 레드 너무 좋아.
정정 선언하는 레드.
이걸 보고 봉구님이 야, 피카츄의 표정은 하찮은데 정작 트레이너가 지립니다.
예지읍간지 real majesty true champion 레드.
네, 너무 흥분한 나머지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게 돼버렸네요. 이걸 보고 크리크리 데스요님이 와, 간단하면서도 너무 멋있는. 이걸 보고 찬수님이, 이걸 보고 난작가님이 <laughs> 이해해, 이해합니다.
개멋있는 레드.
뿌잉 뿌잉. 찬수님의 주제입니다.
빵빵해진 명의.
정말 솔직해서 좋네요. 크리크리 데스요님은 요! 귀엽게 잘 그리셨네. 이걸 보고 난작가님이
슈퍼 빵빵 밀크 명의.
자, 이걸 보고 후리다님이 야! <laughs> 야, 야, 야. 이걸 보고 이걸 보고 저는요 이런 식으로 좀 간략하게 해봤습니다.
가슴 뒤지게 큰 명의.
좀 느낌 있죠? 이걸 보고 코볼트 튀김님이
가슴이 웅장한 명의.
명예하면은 가슴밖에 없나요 여러분들은?
그러게요.
요! 어, 이런 거 좋네요. 잠깐만요, 조정. 이걸 보고 아이님이,
가슴 단추 팅 명의.
그걸 보고 주점러님이 기대됩니다. 야, 야, 잘했어요. 잘 가렸어요.
포켓몬 앵크.
가림의 미학이 참 좋네요. 이걸 보고 큐식님이
대충 명의 노란 딱지짤.
잘 돌렸어. 다음 보도록 하죠. 주점러님의 주제입니다.
잘 큰 유리카를 자랑스 시트론.
시트론도 애니메이션 주인공이긴 하죠. 봉구님. 와, 뭔가 애니메이션 엔딩에 나올 법한 그런 사진인데? 아, 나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걸 보고 찬수님이, 이걸 보고 크리크리 데스요님이 어!
자이 주인공들.
세레나를 그렸어요. 확실히 세레나가 이렇게 나오죠. 이걸 보고 캥거루님이,
욕하지 말라고 화내는 세레나.
이걸 보고 큐식님이 야, 구도가 참 좋네요. 난작가님이
세레나 밀착 오야.
솔직하게 표현하셨고요. 저는요, 네, 일단 뭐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예, 그렇게 돼버렸어요. 이거 뭐 후리다님이
지우와 첫날 밤 일 초 전인 세레나.
정말 저급하다. 정말 정말
저질.
아, 이래서 나온 거구나.
저질이시네요. 이걸 보고 아이님이 야, 이거는 뭐
지으질.
순애입니다 이거는.
순애물 좋아합니다 저는.
드디어 성공한 세레나.
아, 진짜.
가족 사진에서 가족을 만드는 <laughs> 가족으로 뭐 변해버렸어요. 자, 다음 주제 봉구님입니다.
첫 번째 배지를 손에 넣은 투이.
봉구님의 최애캐 투이가 나왔는데 이 투이를 보고 코볼트티기님은 빠밤! 요!
와우!
너무 잘 그렸다. 이걸 보고 크리크리 데스요님이
그 머시기 첫 번째 체육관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만 배지를 딴 투이.
어쨌든 뭐 배지를 얻었으니까요. 이걸 보고 큐식님이 와!
야, 겨드랑이 편한 거 봐.
오! 어, 난 투이가 근육질로 나오면 어떨까 싶었는데 잘 참으셨네. 이걸 보고 난 작가님은
투이의 촉촉한 겨드랑이.
아.
난 작가님 이러시는 이유가 있잖아요. 이거 보고 주전로님이 야,
와, 이거 좋.
참 잘 그린단 말이지. 아, 이걸 보고 프리다님이
야드랑이 맛집 투이.
<laughs> 이걸 보고 찬수님이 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야, 밥풀.
바풀이 왜 있는 거야? 나 블루인 줄 알았어요.
어?
근데 이거 캥거루님이 요! 도장. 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와, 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갈틱폰 포켓몬스터 편 반응이 괜찮으면은 좀 다른 버전으로 한번 더 가져와서 많은 시청자분들과 함께 또 갈틱폰 이 시리즈를 한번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모두 유바 즐거웠습니다. 아유, 다들 수고하셨어요.
이봐.